피딱지. 피딱지. 네, 피딱지. 전설의 피딱지.
전설의 피딱지.
이 딱지는 어, 뭐가 제일 중요하냐?
네.
스피드. 손 높이 no no no. 손 높이 no no no.
스냅 스냅.
네, 힘 no no no.
빨리 해주세요, 빨리
네, 기술이 중요해요, 여러분들.
네네네.
네, 바로 갈게요.
전설의 피딱지 씨.
네. 옆치기라고 하죠. 옆치기.
아.
옆치기. 네. 이걸로 하면 그냥 다 살벌해져요.
오케이, 오케이. 저희는
하나.
오, 셋.
아니 잠시만 잠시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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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이쪽으로 왜 쳐? 아니 나 그래 빠졌어. 아니 빠졌어. 나 진짜.
인정해 주세요.
아니 나 진짜 가만히 있어.
그럼 형들이 던진 상태에서 그때.
아 그래 그럼 이거 리셋이야. 영 영계부터.
어 그래. 양심적으로.
아 알았어 알았어. 리셋. 리셋이야.
아니 아니 아니.
형 아니 아니 영계부터. 다시 한다 해서 영계부터.
아니야, 형, 한 개는 할 수 있어.
이게 바로 엠제이의 해피다.
오랜만이다 이렇게 내면.
저기 돌도 있고 되게 좋다 여기.
네, 저, 저 한번 가볼까요?
네.
근데 아까 제가 이렇게 산하군을 보- 되게 닮아서 되게 때렸어요.
아, 네.
근데 안 움직여 끝까지.
아, 아, 진짜요?
네. 왜 라키를 라키를 한번 찾으면은 제가 엄청 때려볼게요. 얘가 움직이는 얼마나 좋잖아.
아니 원래 단단한 건 원래 이게 두들겨줘.
네.
맞아요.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라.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라.
돌다리 한번 두.
오,
두드려 보세요.
어휴, 어, 소리가 굉장히 좋네.
돌이 움직여요.
돌다리도 뭐라고요? 돌다리도 아파.
돌다리도 아파. 자, 오늘의 명언 돌다리도 아파.
어, 뭐야, 뭐야, 뭐야.
두들겨 보고 건너면 안 돼요.
야, 야, 왜 이래. 네, 여러분들 방송을 한번 다시 보기 하시면서 어, 굉장히 찾아보시면은 아, 이때 내가 왜 이걸 못 찾았을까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찾아보시기 맞아, 맞아.
네.
얼쑤.
아, 진짜.
야, 야, 야. 자, 너 보낼 거야.
저요, 모내기.
오케이, 좋았어. 품격 있게 내자고.
자, 준비됐나요?
네, 네.
안 내.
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와, 무승부.
운명의 장난입니다.
오, 진짜 멋있는데?
다시 하겠습니다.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뭐야, 뭐야.
뭐야? 아, 진진이 형이 이겼어.
아, 엠제이 진진이 형 승리, 엠제이 형 패배.
이긴
이긴 팀.
자, 진팀.
이긴 팀, 진.
회의를 잠깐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임!
일단은
뭐에 찍어 먹냐에 따라서 고기 맛이 달라질 수 있다고요.
형, 근데 이번 게임도 형 안 나올 거죠?
Let's go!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잠깐만요. 잠시만. 잠시만요.
와, 입 다 틀려.
우와. 입, 입 가려, 입 가려, 입 가려. <laughs> 입 가려, 입 가려. 오. <laughs> 아, 입 가려, 입 시켰네.
따라, 따라! 지, 지금 우리의 주인공은 아직도 양치를 하다가 지금 양치를 일단 만들러 갔나봐요.
아, 제가 봤을 때는 비니는 지금 변기통에 빠졌어요.
음흠. 아, 구출하러 가야 됩니까?
구출하러 가야 돼요. 네.
표현을 잘 못합니다, 형님.
나른하다는 표현을 여러분들 밥 먹고 났을 때 배가 굉장히 배부르잖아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항상 나른하다, 나른하다, <laughs> 나, 밥 먹고 나면은 네.
네, 형님. 밥 먹고 나면 그거 하면 토해, 진짜.
아, 그러니까 진짜로 밥 먹고 난 다음에 나른해지려면은 이렇게 몸을 일단 풀어줘야 돼요.
네.
이렇게 풀고 이렇게 걸을 때도 이렇게 휴식을 취, 아니, 걸을 때도 이렇게, 이렇게 계속 서 있어야 돼요. 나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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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야겠다.
다리 뭐
나른 나른. 자, 진진이도
아니 저 저 저 뭐예요? 저 케첩은 왜 있는 거야?
그라데이션, 그라데이션.
데코레이션이요, 형님.
아.
시작. 아! 아이스크림.
아, 편의점 하고 싶다 그랬지.
우와. 우와. 완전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편!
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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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
편해. 올라, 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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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의자. 점, 점.
정말로.
아, 점, 점, 점.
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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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만 어떻게 돼?
점만 하면 성공, 점만 하면 성공.
정말로.
아니, 정, 정이잖아요, 정.
정말로.
아니.
정말로 정.
형, 형, 얼굴 있는 점만이 점.
내 점 왼쪽에 있다.
오.
점은 왼쪽에 있다.
아. 아, 근데 인정.
인정.
아. 형은 노래 가상이
잘했다.
맞아요.
싫어.
아.
싫어, 싫어.
아, 좀.
싫어.
난 이걸 때리면 안 돼.
아, 왜? 그건 안 되지.
아니, 사랑하는 만큼 원래
아, 싫어요! 사랑하지 마!
이거 그거 아니에요.
사랑하지 마.
사랑하지 마.
내 손가락.
싫어! 아, 그래. 내 손가락. 알았어.
이거 아니에요.
내 손가락.
백만 원 결정되었습니다.
내 손가락.
여기를 떼게.
어, 알았어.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진짜 우리 사랑하는가 보다!
와우!
진짜
와우! 내가 사랑하지 말라 했지. 나 지금 땀 흘리는 거 안 보여?